존리 메리츠자산운용 대표 모시고 이야기해 볼 텐데요.
유태인은 전 세계 인구의 1%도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유태인이 뭐 보면은 노벨상도 24명인가요? 나오게 됐고 또 부도 엄청나게 많죠, 유태인들이. 근데 왜 그럴까요? 왜 유태인은 뭐가 특별해서 저렇게 그 정치적으로도 저렇게 영향력이 크고 경제적 모든 면에서 유태인이 저렇게 특출난 데가 돼 있을까요? 한국이 벤치마킹 해야 될 때는 유태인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네네.
유태인들은 어떻게 교육을 하느냐?
어렸을 때부터요.
어렸을 때부터 돈을 가르쳐 주죠. 그리고 13살에 성인식을 해요.
예.
그래서 13살에 성인이라고 얘기하고 그때부터 부를 축적하는 걸 가르쳐 주죠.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들을 사용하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유태인의 성인식 때는요, 친척들이 다 모입니다. 가장 큰 행사예요. 개인으로 봤을 때. 그래서 다 친척들이 와서 세 가지를 선물해요. 하나는 시계,
네.
그 시간의 중요성. 그다음에 복리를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그걸 가르쳐주기 위한 거고요. 또 성경책을 갖고 와요.
네.
구약이죠.
예.
그래서 종교를 잊지 말라고 가르치고, 세 번째가 결정적이죠. 물건을 갖고 오지 않아요. 돈을 갖다 줘요.
네.
그래서 친척들이 돈을 모아줘요. 그래서 대강 모이면 평균적으로 약 5천만 원이 모여요.
13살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네가 경제 독립을 이뤄라. 그래서 13살부터 투자를 하게 하죠.
그걸로 이제
그러니까 그 부모는 내가 너희 친척들이 다 너한테 이 돈을 줬으니까 이걸로 네가 투자를 해라. 그래서 경제 독립을 이뤄라 가르치죠. 그게 결정적인 거죠. 그래서 그 아이는 13살부터 금융을 알게 되고 돈이 일하게 하는 거를 알게 되죠.
네. 네.
그리고 또 교육이 또 어떤 교육을 하느냐? 다 천재라고 가르쳐요. 유태인 교육은 애들한테 너는 음악의 천재구나, 너는 미술의 천재구나, 너는 공부의 천재구나. 그래서 각 분야의 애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게 함으로 인해서 모든 분야의 유태인들이 다 특별하게 두각을 나타내잖아요.
네네.
한국 사람은 유태인보다도 영리하고 더 부지런함에도 불구하고 딱 그런 거, 돈을 안 가르쳐 주는 거. 그리고 그 공부 잘하는 것만, 국영수 잘하는 것만 포커스 두고 있고, 거기에 학원비를 다 쓰느라고 돈을 버리고 있고, 그것 때문에 유태인하고 한국 사람들에게, 한국 사람이 훨씬 더 똑똑한데도 불구하고 유태인, 한국은 일본을 따라가는 거죠.
네네. 네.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그 핵심적인 거는 결국은 금융교육이다. 그래서 13살부터 투자한 애와 우리 한국 사람들은 투자할 돈이 없어서 계속 60세, 70세까지 투자하지 못했잖아요.
네.
아이들한테 투자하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모이지가 않고 오히려 빚이 늘어나게 됐죠. 이게 결정적인 차이죠. 그래서 그걸 금융 문맹이라고 그러죠. 금융 문맹이,
정확히 금융 문맹이라는 게 그러면은 뭐 금융에 대한 지식이 없고 주식에 대한 지식이 없고.
그렇죠. 돈이 일하게 하는 거를 깨닫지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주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유태인과 일본은 아주 정반대 길을 간 두 핵심 케이스죠.
예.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이 지금 일본을 더 빨리 따라가고 있죠. 잘못된 미디어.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계속 TV에서 뭐가 제일 많이 나왔을까요? TV를 보면 일본 TV에 제일 10년 전에 뭐가 제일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10년 전에요?
네, 10년, 15년 전에 먹방이었어요.
됐을까요? 아, 비슷하네요.
한국이 그대로 <laughs> 먹방하죠. 그 다음에 여행 가라고 그랬어요, 일본이.
네.
근데 한국이 지금 여행 프로그램 많죠? 또 무슨 뭐가 많았을까요? 그래서 TV 보면은 힐링 프로그램 많죠. 뭐라고 가르치죠? TV 보면 힐링 프로그램이 뭘 가르쳐요? 돈이 없어도 행복하다고 가르치죠. 이게 지금 끔찍한 교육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어떤 악플이 달릴 수도 있는 말씀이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아이고, 거기 이제 저는 악플 안 읽어요. 그러니까 상관없는데, 악플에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그만큼 한국이 심각하죠.
<laughs> 네. 네네. 음,
그러니까 한국은 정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라인데 잘못된 금융 문명 때문에 부자가 되지 못하고 불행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 사실 그것만 고친다 그러면 저는 악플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음, 음,
정말로 안타깝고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영리한 민족이 없는데 딱 두 가지, 잘못된 교육 시스템, 그 다음에 잘못된 금융교육, 이 두 가지 때문에 엄청난 나라가 될 수 있는데 일본처럼 될까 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아이들 사교육비 절대로 쓰는 게 아니고, 그게
사교육비를 쓰지 말라고요?
제일 바보 같은 돈이 애들 사교육비예요. 그 사교육이라는 거는 유태인들은 그 교육을 엄마가 하거든요.
네.
근데 한국은 하청을 줘요. 학원에다가.
네.
그 걔가 부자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그렇게 나가는 비용도 막아야 말라.
아이고, 바보 같은 돈이죠. 그 돈으로 애들한테 펀드를 사주거나 주식을 사줬으면 그 아이가 30살 됐을 때 다 몇십억씩 있을 텐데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죠?
네.
그래서 그 사교육해서 애가 좋은 학교 갔다고 그래서 취직했다고 해서 월급 얼마 받죠? 가난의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유태인은 그런 바보 같은 짓 안 하죠. 자동차도 저는 팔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차도 사지 말고 유지비도 나오니까요.
절대 사면 안 되죠. 가난하게 되는 가장 급속하게 빨리 하는 게 사교육비하고 자동차예요. 그 두 개를 없애야 돼요. 그러면 부자 되는 거 그렇게 큰 문제 안 돼요.
부자 된 뒤에 사도 상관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부자 됐는데 뭐 사교육비를 왜 받아요?
안 받는다고요?
사교육비를 왜 해요? 부자가 됐는데 사교육비 쓰는 이유가 애가 공부 잘하면 부자가 될 거라고 착각해서 하는 건데 <laughs> 그렇잖아요?
아, 굳이 <laughs> 네. 네.
사실은 우리 애들 사교육비 쓰는 게 우리 애가 학문적으로 정말로 뭐 엄청난 학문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가요? 사실은 좋은 학교 가서 좋은 데 취직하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해서 부자가 안 됩니다. 절대로.
예, 그럼 지금까지 그 존리 대표님 모시고 한국의 부자가 적은 이유, 그리고 그것이 교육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